안녕하세요. 경남 진주에 살고 있는 직장인 주식투자자 개미투잡입니다. 오늘은 볼린저밴드 활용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볼린저밴드 설정 방법에 대하여 강의를 했는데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할까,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집에서 쉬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 볼린저 밴드를 한 번씩 단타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실전 활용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했던 설정 방법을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톱니바퀴 환경 설정 나오죠? 클릭. 여기 차트 지표 클릭. 여기서 채널 지표 클릭. 볼린저밴드 BB 클릭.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이 나타납니다. 이 색깔, 주황 색깔은 상한선, 그 다음에 녹색은 21선인 중심선, 하한선 파란색. 이 볼린저밴드 원리는 이 상한선과 하한선 안에서 쉽게 해서 캔들 차트, 이 차트가 90% 이상 이 안에서 머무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발된 보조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90%니까 10% 정도는 벗어날 수 있고 나머지 90%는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활용만 잘하면 90% 정도는 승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동평균 기간은 이평기간이란 것은 20일 동안 이동평균선의 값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두고 표준 편차도 그냥 그대로 둡니다. 그대로 두고 클릭. 그러면 확인되겠죠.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게 승률이 높냐면 제일 승률이 높은 구간은 솔직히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보이시죠? 이 이유가 여기 자세히 중심선을 쭉 보시면 21선이 꺾였다가 다시 꺾여서 상승을 합니다. 상승을 시작할 때 이 캔들 차표가 쉽게 이야기해서 중심선을 상항 돌파할 때, 하항 돌파할 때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고 나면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올라가고 이렇게 다시 상한선 안으로 들어올 때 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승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을 선정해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 종목을 검색하시다 보면 이 조건에 맞는 종목이 있을 것입니다. 그 종목을 고르고 매매하는 게 가장 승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다.
어떤 분이 있냐면 이런 식으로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게 쉽게 이야기해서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전형적으로 잘못 사용하는 부분. 21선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쭉 내려가고 있죠. 내려가고 있을 때 이 볼린저 밴드에서 보면 중심선을 돌파를 하였다고 해서 매수를 한다. 그것이 가장 잘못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유가 볼린저 밴드 안에서 쉽게 이야기해서 내려가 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밴드 안에서 존재하지만 21선을 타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보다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21선이 올라갈 때 볼린저 밴드를 활용을 해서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노란색은 잘못된 거, 이 네모 주황색은 잘된 볼린저 밴드 활용의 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일 코로나19로 쉬고 있을 때 데이 트레이딩을 한다. 그럼 분봉을 많이 보겠죠. 분봉. 분봉 중에서 3분봉보다는 흐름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30분봉을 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21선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타고 내려갈 때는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매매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부분 중심선을 지지하는 게 보이죠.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기다려 가지고 상한선을 돌파해 가지고 상한선 안으로 들어올 때 매도를 하는 게 가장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는 안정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볼린저 밴드 안에서 90% 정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좀 유동성이 큰 종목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리아나가 그 중국 테마로 인해서 엄청 좀 유동성이 있었죠. 제일 좋은, 그러니까 얘가 제일 좋은 애가 한 이쯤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 21선이 상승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꺾였던 21선이 상승 방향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이 부분 21선을 지지할 때 매수 쭉 타고 올라가죠. 쭉 타고 올라갔을 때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면 3,700원에서 매수하여 5,600원, 약 2,000원이죠. 2,000원. 2,000원이면 3,600원이니까 10%가 300, 400원 작고 4, 5, 20, 50% 정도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게 어찌 보면 가장 안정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볼린저 밴드의 가장 잘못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 부분 보죠. 이 부분에서 지금 21선이 내려가고 있는데 21선에 터치했다 해서 매수를 하게 되면 이 21선을 따라 이렇게 하한선을 따라 내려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21선을 자세히 봐야 되는데 21선이 내려가는 방향으로 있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라든지 stochastic, MACD 이런 보조지표가 좀 소용이 없습니다. 이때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선정할 때 이렇게 21선이 이렇게 내려가는 종목보다는 어떤 종목이 좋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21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지금 21선이 이렇게 꺾였다가 꺾여서 다시 올라가는 거 보이죠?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이 타이밍 21선이 올라가는 이 타이밍에서 매수를 하여 언제 매도를 하면 좋냐면 이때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보조지표를 사용할 때도 그 보조지표의 원리라든지 그 보조지표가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 구간을 열심히 공부하여 찾아내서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주식 인생의 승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무턱대고 공부를 하지 마시고 어떤 보조지표가 어느 구간에서 더 승률이 높더라, 그리고 확률이 높더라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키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중심선이 상승 방향으로 움직일 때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야 됩니다. 중심선이 상승 방향으로 움직일 때 매수를 한다. 꼭 기억해 주시고, 쉽게 얘기해서 잘못된 일은 중심선이 하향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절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중심선이 상승 방향으로 움직일 때 이렇게 매수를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매수를 할 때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쉽게 해서 중심선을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적당한 비중은 30% 정도 내가 매수를 해놓고, 그러니까 30% 정도 매수를 해놓고 상승을 한다. 그러면 나머지 70% 정도를 매수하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이 볼린저 밴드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에 쉽게 해서 이익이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걸 공부할 때 이 상황에서는 이 보조지표가 맞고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움직이더라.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비중 조절을 해서 하다 보면 월 3에서 5%, 그러니까 총 투자 금액이죠. 총 투자 금액 월 3에서 5% 정도의 꾸준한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공부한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경남 진주에 살고 있는 직장인 주식투자자 개미투잡입니다.